시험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라고 걱정만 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을 거야. 어떤 학생들은 열심히 시험 대비를 해왔겠지만 어떤 학생들은 다른 과목 대비하느라 영어를 해놓은 게 없어요 라는 학생들이 있을 거야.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송도에서 10년간 3, 4등급을 제일 많이 가르쳐본 선생님이 알려주는 지금 시작해도 영어 성적을 안 했을 때보다 10점, 20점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줄게. 선생님과 함께 이 방법을 잘 따라해서 학생들이 좋은 성적을 얻었으면 좋겠어. 자, 그럼 2025년 10월 고1 모의고사 기말고사 대비 자료를 만들면서 짧은 기간 안에 영어 점수를 급상승시키는 벼락치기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그럼 빠르게 대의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도시재생 프로젝트는 추진되어 왔다. 아, 거주자들의 복지를 향상시키고 환경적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서 추진되어져 왔대. 자, 그러면 이 문장은 긍정적인 내용을 얘기하고 있겠지? 두 번째 문장, however로 시작하는 자, 역접의 연결어야. 도시재생 프로젝트에 의한 환경적 개선은 만들 수 있다. 뭐를? 도시 녹색 공간의 역설을 만들어낼 수 있대. 자, 그러면 이거는 역설을 만들어낸다. 부정이 되겠지. 자, 세 번째 문장은 새로운 양질의 녹색 공간의 조성은, 자, 요게 주어가 되는 거고 뭐 할 수 있다? 증가시킬 수 있다. 매력을. 자, 그러면 매력이다 라고 하는 건 이제 긍정적인 내용을 얘기하겠지. 그러면은 플러스가 되는 거야. 자, 네 번째 문장 by contrast, 대조적으로. 자, 우리는 대조를 나타내는 연결어 by contrast가 나왔어. 그러면 이 문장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내용의 문장이 되겠지. 자, 그래서 한번 보자. 주거비의 비용이 증가하고 그리고 거주자들은 임대료를 지불할 여유가 없을지도 모른대. 자, 그러면 이 문장은 마이너스가 되겠지. 이는 야기한대. 배제와 퇴거를. 아, 배제와 퇴거를 주민들의. 자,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문장이 되겠지. 결국 거주민들은 거주할 형편이 될지도 모른대. 어디에? 비슷한 낙후 지역에. 그럼 이 문장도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러면 이 글의 주제가 뭐야? 아, 도시재생 프로그램이 뭐하다? 마이너스. 취약계층의 배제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도시재생 프로젝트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두 번째는 구조 파악이야. 글은 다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 단어는 알아도 문장끼리 왜 연결되는지 모르는 게 문제야. 결국 구조를 못 보니까 주제, 요약, 제목 또한 순서, 삽입 문제를 틀릴 수밖에 없어. 이건 3, 4등급 학생들의 공통점이야. 머리가 나쁜 게 아니라 그냥 구조를 보는 눈을 배운 적이 없는 거야. 방법은 간단해. 우리는 이제부터 도입, 전개, 발전, 결과 이렇게 네 가지 중 어디에 속하는지만 잡아도 구조를 볼 수 있게 돼. 지문을 읽으면서 각 문장 옆에 도입부, 전개, 발전, 결과를 써보면서 글의 흐름이 눈에 그려보는 거야. 이게 되면 주제 요약문도 자동으로 맞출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럼 빠르게 구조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도입부는 우리가 바로 쌤이 써줄게. 도시 재생의 긍정적 목적, 바로 주민 복지야. 자, 두 번째 문장에서는 전환이 일어났지. 그래서 전환이 일어난 문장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바로 낙후 지역의 녹지와 도시 녹지 공간의 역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요 세 번째 문장과 네 번째 문장은 바로 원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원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고, 자, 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전환이 일어났고, 자, 앞에 부분은 도입부가 되겠지. 자, 도입부, 전환, 그 다음에 원인. 자, 우리가 녹지 조성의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임대료 상승을 얘기하고 있지. 그래서 그 결과로 사회적 배제 및 퇴거가 발생하고 있어. 그거에 대한 결과가 일어났고 그 결과로 뭐다? 사회 배제 및 퇴거가 발생했대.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론은 뭐냐면, 자, 이 부분은 결론이 되겠지. 이 부분에서는 바로 악순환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이 연습을 하루에 세 지문씩만 해봐도 시험 직전 벼락치기로 해도 충분한 효과가 있어. 결국 수능이든 내신이든 영어 지문은 문장 단위가 아니라 흐름 단위로 읽는 연습이 핵심이야. 그 흐름을 잡아내는 가장 빠른 방법이 바로 주어, 동사, 중심, 그리고 긍정, 부정, 흐름 표시, 훈련이야. 이번 시험 이 방법으로 벼락치기 한 학생들이 실제로 평균 10점에서 20점 이상 올랐다는 사실. 그게 바로 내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야. 선생님이 빨리 벼락치기 자료 완성해서 다시 찾아올게.